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사회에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름, 가수 박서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박서진이 데뷔 10주년을 맞아 곳곳에서 팬들의 많은 축하와 응원을 받았다. 기억에 남는 여정과 그를 둘러싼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데뷔 10년차 박서진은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따뜻한 목소리로 단숨에 두각을 나타냈다. 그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호감 가는 인품과 팬들을 대하는 성실성으로도 유명하다. 매 무대마다 서진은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음악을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해왔습니다. 이 중요한 이정표를 기념하기 위해 박서진은 팬들을 위한 복주머니 선물을 준비했다. 무대를 뛰어내리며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선물을 건네는 모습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사랑과 진심으로 쌓아온 팬과의 유대감의 상징이기도 하다. 박서진의 결혼 소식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전파됐다. 천안부 헌마크에서부터 서진에 대한 이미지와 스토리가 뜨거운 지지 물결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의 재능에 감탄할 뿐만 아니라 그가 노래 한 곡 한 곡에 쏟는 진심과 열정도 좋아한다. 팬들은 박서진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을 보내왔다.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서 큰 성공을 기원하는 좋은 소원과 소망이 항상 그에게 전달됩니다. 이들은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서진의 행보를 늘 지켜보고 응원하는 동료들이다. 한 팬은 박서진이 신곡을 발표할 때마다 좋은 성과를 거두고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이어가길 바란다고 전했다. 도덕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고 팬들 역시 늘 박서진의 건강을 걱정하고 있다. 건강관리, 특히 손과 목의 디스크에 관한 진심 어린 조언을 언제나 그분께 전해드립니다. 그들은 그가 최고의 건강을 유지하여 계속해서 훌륭한 성과를 내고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팬들은 앞으로 박서진이 국내에서 성공할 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경력을 넓힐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그가 해외에서 큰 무대에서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라는 기대는 많은 이들의 바람이다. 한 팬은 아자아자 화이팅! 대국에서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라고 썼다. 그들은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박서진이 그의 경력에서 새로운 정점을 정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메시지 하나, 축하 하나하나에는 박서진을 향한 팬들의 진심이 담겨 있다. 앞으로도 그가 발걸음마다 사랑과 응원이 가득한 꽃길만 걷길 바란다. 박서진의 성공은 그 자신의 자존심일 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기쁨이기도 하다.
10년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박서진의 재능 있고 열정적인 모습은 물론 그와 팬들 사이의 특별한 관계도 엿볼 수 있다. 그것은 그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계속해서 빛날 수 있도록 돕는 동기부여의 원천이자 견고한 버팀목입니다. 박서진의 데뷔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그가 팬들의 사랑과 지지에 힘입어 계속해서 성공을 거두고 모두에게 음악의 즐거움을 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박서진님을 팔로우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